오늘이 <clears throat> 어, 사, 어, 오, 삼월, 삼월 이십육일입니다. 어, 드디어 개미농장에 지금 이제 로터리를 치고 있습니다. 아, 이 로터리를 시작으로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농사가 아, 시작되는 겁니다. 이렇게, 어, 로터리 치기 전에, 어, 어제, 어, 여기다가 이제 살충제를 개미 아내가 그 전에 한 며칠 전에 한 이 주 전에 유박을, 유박 비료를 이렇게 살포를 했습니다. 유박을 살포를 해가지고 미리 뿌려놨고, 어, 그 다음에 어제 살충제를 사다가 여기다가 뿌렸습니다. 이게 이 흙 속에 있는 이제 유충들, 그 해충들, 어, 벌레들 이제, 어, 농작물에 피해를 입히기 때문에 저희 한 번도 안 했었는데 이제 올해 처음으로 살충제를 미리 이제 로터리 치기 전에 어, 개미 아내가 뿌렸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요거, 어, 로터리 치기 직전에 오늘 아침에, 어, 요거 퇴비, 퇴비를 이렇게 뿌렸습니다. 아, 그래서 이게 로터리 치기 전에 세 가지 유박을 먼저 한 이, 삼 주 전에 뿌려놓고, 그 다음에 하루 전에 살충제를 뿌리고, 그 다음에 이제 로터리 바로 치기 바로 직전에, 어, 바로 직전에 이제 그 퇴비, 예, 거름, 어, 거름을 이제 이렇게, 어, 그걸 했습니다. 뿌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금 기계가 와가지고 로터리를 치고 있는데, 아, 아, 이렇게, 어, 농사를 개미농장에 이렇게 거의 뭐, 어, 어, 뭐라 그럴까, 이건 전문가 수준으로 이렇게, 어, 하고, 농, 저기, 로터리를 치기는 처음입니다. 지금까지는 뭐 대충 그냥, 어, 막 그, 주먹구구식으로 농사를 지었었는데, 올해 처음으로 이렇게 하는 겁니다. 아마 농사 올해 잘 될 것 같습니다. 아, 로터리 치는 거는 지금 한, 한 삼, 사, 사 년? 오 년 만에, 아니, 한 삼 년 만에 치는 것 같습니다. 그전에는 매년 저희가 이제 그냥 이렇게, 어, 삽이나 이런 걸 가지고 일, 일고 가지고 이렇게 농사를 지었었는데, 야, 로터리 치는 거는 한 삼, 사 년 됐습니다. 친 지가. 야, 올해 아주 농사 잘 될 것 같습니다. 아우, 벌써 아마 여기 두고랑 여기 저희가 이제 감자, 그 고구마, 여기다가 고구마? 요거는 아, 저 맨 가에는 이제 고구마, 고구마 이제 한 줄 심을 거고. 너무 적지 않나, 고구마가? 한 줄, 한 줄 가지고, 한 줄 가지고 안 될 것 같은데.
아이, 많아, 많아. 이만한 줄인데?
어이구. 그리고 이쪽은 이제 그 이제 야채 이런 거, 채소 같은 거, 어, 심을 거고, 저쪽 지금, 어, 큰 쪽에는, 어, <clears throat> 고추, 감자, 아, 땅콩, 어, 이런 거 이제 심을 겁니다. 이렇게. 어. 아, 이거 뭐 별로 크지 않은 이 텃밭이지만 그래도 <laughs> 어, 이거 농사 지는데 많이 힘듭니다. 저희 <laughs> 개미 아내랑 둘이서 농사 지으려면은, 아, 그래도, 아, 올해는 한번 잘 한번 지어서 또 여기서, 어, 많은 곡식들을 한번 이렇게 저희가 재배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야, 여보 지금 여보 저 자두나무 있잖아.
아, 어,
이거 뽑아주시는 거예요?
아, 번, 저기, 저 자두나무.
어, 자두나무 그죠?
그 걸리, 로터리 치는데 걸리니까 뿌리가
어, 어,
뽑아버리시잖아.
어.
야, 아이고. 앵두꽃도 이렇게 활짝 피었고, 야, 오늘 아주 날씨도 좋고, 앵두꽃이 저렇게 활짝 피었어. 물앵두꽃. 야, 로터리도 치고, 아, 올해 농사 잘 될 것 같습니다. 로터리가 아주 깨끗하게 쳐지고 있습니다. 야, 거름도 많이 하고, 비료도 뿌리고, 아니, 아, 살충제도 뿌리고 해서 올해 농사 잘 될 것 같습니다. 아주. 야,
아이고, 어, 나무, 어, 나무 다 꺾였.
아, 로타리, 로타리 작업이 다 마무리됐습니다. 와, <laughs> 우리 밭이 이렇게 넓은지 몰랐습니다. 고랑을 이렇게, 와, 고랑을 이렇게 다 타가지고, 와, 하하. 엄청, <laughs> 야, 밭이 엄청 넓은 것 같아, 이거. <laughs> 뭐 이래. 와, 고랑을 타놓으니까 밭이 엄청 넓은 것 같습니다. 와, 와, 오, 이렇게 반듯하게. 야,
나한테 소감 물어봐야죠.
어? 소감이 어때요?
아, 너무 행복해.
개미아내님?
이거 어떻게 다 하나 했지만
와, 이거 일일이 손으로 다 했던 거를 이렇게, 와, 어,
꼭꼭 나 제 느낌은 여보 꼭 천평 같아.
오, 이거 뭐, 이거, 이거 봐봐.
<laughs>
이렇게 봐, 이렇게 봐봐. 어, 어, <laughs> 어, 한 천, 참, 한 천평으로 보인다.
백, 백 평밖에 안 될 텐데 꼭 천평 같은 느낌? 너무 행복, 너무 행복해.
야, 이거, 와, 이렇게 반듯하게 고를 타네. 와, 이 진짜. 오, 와, 우와, 야, 다 이제 작업이 완료됐습니다. 아, 올해 또 열심히 한번 농사 지어 보겠습니다, 여기서. 아하, 와, 굉장하다. 오.